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에서 출발해서 울진까지 가는 일이공사 편입니다. 하시던 활동은 잠깐 멈추시고 삼 분간 진행될 플래시몹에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열리네 대한민국 새로운 하늘길, 열리네 대구 경북 새로운 미래길, 세계인이 찾는 글로벌 신공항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비행기타고 하늘길 열리면 미래도 열리고 우리도 신나고, 비행기타고 오이소, 비행기타고 가이소, 모두 함께 떠나보자. 대구 경북 신공항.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열리네 대한민국 새로운 하늘길, 열리네 대구 경북 새로운 미래길, 비행기타고 하늘길 열리면 미래도 열리고 우리도 신나고, 비행기타고 오이소, 비행기타고 가이소, 모두 함께 떠나보자. 대구 경북 신공항. 비행기타고 하늘길 열리면 미래도 열리고 우리도 신나고, 비행기타고 오이소, 비행기타고 가이소, 모두 함께 떠나보자. 대구 경북 신공항.
네, 이번에 대구 경북 신공항 이벤트로 플래시몹 참여하게 됐는데 너무 색다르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화이팅!
춤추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대구 경북 신공항 화이팅 하세요.
대구 신공항 화이팅!
대구 경북 신공항.